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 가격은 천이백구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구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흰색 색상입니다. 흰색 색상에 지금 상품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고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뒤에 적재함도 깨끗하게 지금 잘 사용을 했고요. 현재 앞좌석 시트 상태 핸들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실내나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핸들 열선 있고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후방 룸미러 후방이 있습니다. 타이어, 뒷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팔 년 구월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는 칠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조수석 쪽에 펜더하고 앞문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입니다. 판매가격 천이백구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